우선 오픈하고 싶은 동네를 찾습니다. 편의점에 들어갑니다. 점주님들을 찾습니다. 한마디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편의점 윤사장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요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및 예방접종을 시작함으로써 편의점 창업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부쩍 늘어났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편의점 창업은 하고 싶은데 신규 창업은 하기 싫고 기존 점포를 인수해서 운영하고 싶은데 기존 점포 찾는 방법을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 지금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저는 신규 창업보다 기존 점포를 인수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데요. 위에 영상 참고하세요. 먼저 편의점을 창업하고 싶으신 분들은 편의점에 대해서 기본 지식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각 브랜드마다 개발 담당자들을 만나서 기본적인 설명을 들으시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아셔야 할 부분은 개발 담당자들은 신규 점포 창업이나 본부 임차권을 가지고 있는 점포를 인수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그게 그들의 실적이기 때문입니다. 신규 점포를 창업해야지 그들의 실적이고 본부 임차권을 가지고 있는 점포를 인수해야지 개발 담당자들의 실적입니다. 추천받는다고 바로 계약은 안 하실 거죠? 자, 지금부터 기존 점포 찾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그냥 흔히들 생각하는 방법이 있죠. 뭐 인터넷 검색을 해서 전화를 해서 연락을 해서 한다. 뭐 그런 방법 흔히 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을 찾아가서 인수하고 싶은 점포를 보고 부동산 중개수수료를 주고 그렇게 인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일반적인 방법이고요. 지금부터 편의점 윤사장이 추천드리는 기존 점포 알아보는 방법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픈하고 싶은 동네를 찾습니다. 무슨 시 뭐 A동에 찾아갑니다. A동에 찾아가시면은 옆에 편의점이 보이겠죠? 씨사, 지사, 칠, 뭐 이 이렇게 있겠죠? 등등 편의점 브랜드가 보이는데요. 창업 예정자분들이 선호하는 브랜드가 있을 겁니다. 개발 담당자들을 만나 보셨을 거니 기본적인 내용도 알고 계실 겁니다. 자, 하고 싶은 브랜드가 있다. A사다. 그럼 A사 편의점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점주님들을 찾습니다. 점주님 혹은 경영주님이죠. 어, 찾으면 됩니다. 어, 계시면 한마디 하시면 됩니다. 제가 편의점을 하나 인수하고 싶은데 담당 영업사원 전화번호를 알 수 있을까요?
여쭤보시면 특별한 사항이 아니면 점주님 경, 혹은 경영주님들은 전화번호를 알려드릴 겁니다. 혹은 아, 내 점포 사가라 그럴 수도 있겠죠. <laughs> 그런 경우도 있고요. 우선 영업 담당자 전화번호를 받으셨다 그러면 전화를 하면 됩니다. 요즘은 이거 아니죠. 요즘은 요거죠. <laughs> 요즘은 이 전화 아닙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입니다. 담당 영업사원은 브랜드마다 다릅니다. 뭐 에스씨, 에스브이, 오에프씨 뭐 등등등 이름이 다 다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그냥 저는 통상 영업사원이라고 하겠습니다. 담당 영업사원에게 전화를 하셨으면 본인의 의사를 밝히시면 되겠죠. 어, 무슨 동 인근에 어, 편의점을 하나 인수하고 싶은데 혹시 매물이 나온 점포가 있느냐 여쭤보시면 담당 영업사원이 있으면은 말해줄 거고 없으면은 말 안 해줄 거고 뭐 그러겠죠. 자, 여기서 참고하실 부분은 담당 영업사원은 보통 자기가 맡은 점포가 열 개에서 이십 개, 삼십 개 정도의 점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비 창업자분이 찾아간 동네의 그 브랜드는 다 그 영업 담당자가 관리하고 있는 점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 그 동네에 가서 영업 담당자 전화번호를 받으면 그 동네에 있는 그 브랜드 매물은 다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영업 담당자는 보통 점주님들, 경영주님들이 매매 의사를 밝히면 가지고 있다가 누군가가 나타나면 소개해 드리겠죠. 개발 담당자를 통해서 기존 점포 인수 의사를 밝히시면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영업사원을 통해서 가셔야지 기존 점포 인수할 가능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자, 그 동네에 그 브랜드의 매물이 없다. 그러면 혹은 옆 동네를 물어보셔도 됩니다. 옆 동네를 물어보시면 이 영업사원이 자기 팀, 팀에서 맡고 있는 점포 중에 매물이 있는 점포를 알아봐 줍니다. 팀에서는 보통 백 개에서 이백 개 정도의 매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팀에서는 있겠죠. 뭐, 이 동네면 좋겠지만 이 동네가 없으면 그 옆 동네로 오픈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오픈 의사를 밝히시고 이 동네가 있느냐 여쭤보시고 없으면 그 옆 동네라도 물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 동네, 그 옆 동네 각 브랜드 매물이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하시면 됩니다. 그 점포가 마음에 드시면 권리금 유무도 확인하시고 계약 관계도 명확히 해서 계약을 체결하면 되겠죠. 그리고 차후 인수인계는 영업사원이 설명해 주는 대로 인수하시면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인수 가능한 기존 점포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이만.